단독 보도입니다. 방금 전 한 제보자에 의해 천경자 화백의 미인도 위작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될 수 있는 내부 양심선언이 밝혀졌습니다. 천경자 화백의 미인도가 진품이라는 사실에 대한 최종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레츠아트의 대원쌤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 대원쌤의 미술적 참견 시점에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위작 논란 사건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은 기술의 엄청난 발전에 의해서 위작 또한 굉장히 정교하게 그리고 교묘하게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위작 사건으로는 천경자의 미인도와 이완 화백의 점으로부터를 꼽을 수 있는데요. 물론 이중섭, 박수근 작가의 위작 논란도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 천화백과 이화백의 위작 사건은 좀 더 특별한 점이 있는데요. 이 점을 오늘 집중적으로 다루어 볼까 합니다. 우선 이 두 화백의 작품에 대한 논란은 아주 특이한 케이스인데요. 천화백의 미인도 위작은 작가는 위작이라고 하는데 수사당국은 정품이라고 결론을 내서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화백의 점으로부터는 화가는 정품이 맞다고 하는데 수사기관은 위작이라고 맞서는 아주 특이한 사건들이죠. 하지만 오늘은 우선 천경자 화백의 미인도 위작 사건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고, 혹시 이완 화백의 위작 사건 미스터리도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 댓글을 달아주시면 반응을 보고 최대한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논란의 시초와 주체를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시기는 1991년 국립현대미술관이 미인도를 최초로 공개하면서 생깁니다. 이 최초 공개를 보고 천화백은 그 작품은 무엇이지? 라는 생각으로 꼭 가서 확인하고 싶었답니다. 하지만 그녀가 미인도를 본 후 이 작품은 내 것이 아니다 라고 강하게 반발하면서 논란이 커져버립니다. 여기서 진품이라고 주장하는 국립현대미술관의 입장과 명백한 위작이다라고 반발하는 작가 측의 심각한 기싸움이 시작된 거죠. 여론은 도대체 작가가 어떻게 자기 그림을 못 알아보느냐라고 의심을 하자 이에 천 작가는 강력히 반발하며 결국 붓을 놓고 미국으로 떠나버리는 행동까지 벌입니다. 한마디로 초유의 사태를 맞은 거죠. 이러자 체면이 구겨진 국립현대미술관은 화랑협회에 진품 감정을 의뢰합니다. 그리고 화랑협회는 감정 후 진품이 맞다고 발표합니다.
작가 본인은 아니라는데 다른 사람들이 진품이라고 하는 기이한 사태가 발생한 거죠. 이에 천화백의 유족들은 권위 있는 프랑스 감정업체인 뤼미에르 테크놀로지에 감정을 의뢰하여 위작이라는 판정을 받았고 그 후 국립현대미술관장을 포함한 관계자 6명을 상대로 고소까지 하게 됩니다. 2016년 12월 19일 8개월간의 수사 끝에 검찰은 천경자 화백의 미인도는 진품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천화백의 유족들은 이 작품이 위작이다라고 반발을 하며 항고하기로 합니다. 이 작품에 대한 진위 여부의 감정조사는 다양한 기관과 전문가들에 의해 다방면에서 조사되었는데요. 그중 세계적인 공신력을 지닌 뤼미에르 측은 천경자 화백의 미인도를 위작이라고 재발표를 합니다. 뤼미에르는 미인도는 천화백의 1981년 작품 장미와 여인을 보고 그린 위작이다. 진품 가능성은 0.0002%밖에 안 된다 라고 발표합니다. 그러나 이런 조사 결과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25년간의 위작 논란을 진품이라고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사실 그 사이 지속적인 천화백과 유족 측의 항소에도 불구하고 사법 측에서는 지속적으로 검찰 쪽의 주장에 손을 들어줍니다. 그렇다면 검찰의 진품 결정의 배경은 무엇이었을까요? 전문감정기관인 한국미술품 감정센터의 과학감정, 미술 전문가들의 안목감정, 그리고 미술계 자문 등을 종합한 결과 이런 결과를 발표하게 된 것이죠. 심지어는 이 작품의 유통 경로까지 추적하였다는데요. 이 작품은 제작 후 김재규 정보부장의 집에서 발견되었는데 어떻게 해서 그 작품이 김재규의 집에까지 흘러가게 되었는지에 대한 경로도 밝혀졌다고 합니다. 그 경로는 이렇습니다. 천경자 화백이 완성한 후 평소 잘 알고 지내던 한 여성에게 그림을 줍니다. 그 부인은 바로 당시 최고의 무소불위의 권력자였던 중정부장 김재규의 측근 부하의 부인이었고 그 부하의 부인은 이 그림을 김재규의 부인에게 상납하였던 거죠. 어찌되었든 이 작품은 다른 경로로 판매된 흔적이 없는 것으로 봐서는 단순하게 제작 후 김재규한테로 조작 없이 갔을 확률이 높았던 것입니다. 검찰은 또한 과학적 감정조사에서도 X선, 원적외선, 컴퓨터 영상 분석, 심지어 DNA 분석까지 거쳤습니다. 하지만 유족 측에 손을 들어준 프랑스 뤼미에르는 검찰과는 반대 의견을 제시하였는데요. 참고로 뤼미에르는 다빈치의 모나리자 속에 있던 다른 그림들을 찾아내는 등 엄청난 업적을 낸 연구기관이었습니다. 뤼미에르는 천화백의 붓터치는 최고 수준인데 이 미인도는 그녀의 붓터치에 비하면 매우 천박하고 서툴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천경자 본인도 내가 그린 내 자식 같은 그림을 내가 몰라보겠나, 이 미인도는 내 작품이 아니다 라고 강하게 반발하였습니다.
하지만 검찰이 진품이라고 판정한 이유는 류미에르 테크놀로지가 감정한 기준으로 판단을 해본 결과 그 기준으로 미인도와 천경자 화백의 화법의 매치율은 겨우 4% 정도밖에 되지 않아 신빙성이 떨어진다고 판단한 것이죠. 반면에 검찰의 의뢰로 실시를 했던 다양한 감정조사에 의하면 이 미인도가 천경자 화법과 매우 일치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예를 든다면 값비싼 석채 안료를 사용했거나 여러 차례 두꺼운 덧칠 작업을 한 부분이나 덧칠 과정에서 나타난 여러 밑그림들, 그리고 뾰족한 필기구로 사물의 외곽선을 그린 자국이 결정적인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논란은 아직도 끝나지 않은 듯합니다. 프랑스의 리니아르 테크놀로지의 반박과 그간 알려진 위작자의 지속적으로 바뀌는 위조에 대한 입장이 정말 반전에 반전을 만들어가며 의심은 더욱더 커져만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와 같은 논란에 대하여 30년간 그림을 그려온 작가로서 그리고 교육자로서의 대원쌤의 개인적인 경험을 토대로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더 다른 시점으로 지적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미인도에 대해서 이것이 위작이냐 진품이냐에 대한 판단을 어떤 기준으로 무엇을 보고 판단을 내릴 수 있느냐에 대한 점인데요. 먼저 몇 가지 기본적인 사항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화풍이라든지 재료, 그리고 기법, 주제, 모티브, 그리고 그림 속에 있는 상징적인 요소들을 보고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런 기준이 있는데요. 그런 요소들을 통해서 우리는 유추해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가장 진위식별이 쉽고 중요한 것은 서명입니다. 대부분의 미술 작가들은 관례상 자신의 작품에 서명을 합니다. 보통 오른쪽 하단에 하게 되는데요. 천경자 화백은 평소 자신은 자신의 작품에 서명할 때 이름을 한문으로 쓰고 날짜는 알파벳으로 쓰지 않는다 라고 하며 이 작품을 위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몇 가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선 저와 제 주변의 경험으로 본다면 서명은 충분히 변할 수 있습니다. 피카소와 같은 화가들도 그의 서명이 지속적으로 변화하는 것을 여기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날짜를 기입하는 어떤 형식도 언제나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천화백은 자신은 한자로 이름과 날짜를 기입하지 알파벳 숫자로 서명하지 않는다 라고 했는데 사실 이 부분도 의심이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이 위작은 1977년 작품입니다. 그런데 1974년 작품인 그녀의 이 작품에도 분명히 알파벳으로 날짜를 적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녀는 꼭 한자만으로 작품의 완성 날짜를 기입했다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제 경험으로 볼 때 제목에서 재미난 특징이 발견됩니다. 일상적으로 현대미술에서는 제목에서 다양한 방식이 있는데요. 예를 든다면 추상화의 경우 무제 또는 이해하기 어려운 숫자나 기호 방식으로 명명되어지기도 하는데요. 그 외에 많은 작품들은 좀 더 구체적인 제목이 명명됩니다. 그리고 천화백의 이 미인도라는 것이 흥미로운데요. 천화백의 대부분의 작품은 구체적인 상황과 성격 등이 주어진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이 미인도만 구체적이지 못한 일반적 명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 그림이 작가의 원작이고 진품이라면 그 진품을 찾아내어 이 위작과 비교하면 되는데 아직도 그녀가 그렸을 원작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 언제나 비교되는 작품은 1981년에 그려진 장미와 여인이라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들은 분명 다른 작품이죠. 이것이 비교 분석하는 기준으로 보기에는 다소 논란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이유가 있다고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같은 작품을 대상으로 비교하는 것은 정당하지만 다른 작품을 가지고 비교하여 진품이냐 위작이냐를 논하는 것은 비교 대상으로 좀 부족하다는 겁니다. 다음은 채색의 기법에 차이가 있다는 점입니다. 이 점에 대해 천화백은 난 절대 머리카락을 저렇게 까맣게 칠하지 않아요 라고 선을 긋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그녀의 그림의 대부분의 인물화의 채색을 보면 입체감을 위해 다른 색들이 칠해져 있습니다. 아무튼 법원은 진품이라고 판결을 하였지만 앞으로도 항고와 재항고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국내 미술 감정계의 시스템 취약 문제가 아직도 심각하고 미술시장 자체가 투명치 못한 부분도 책임이 있습니다. 작품 이력제라는 것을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제도가 좀 더 섬세해져야 하는 것은 물론이고 미술 감정학에 필요한 보다 과학적인 교육과 과학적인 감정법의 도입이 절실합니다. 특히 작가들도 책임이 있는데요. 작가들의 경우 매번 자기가 작업 활동을 할 때 작업 일지를 쓰고 그 작업 일지에서 그날그날의 특징적인 부분들을 기록해 두는 것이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기억이 희미해질 때 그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을 미리 예방할 수 있는 차원이 될 것이고요. 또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작품이 진품이다 라는 것을 좀 더 명확하게 증명할 수 있는 증거로서 남겨놓아야 된다는 것이죠. 아무쪼록 이런 문제들이 하루빨리 우리 미술계에서 사라져야 하겠지만 우선 기본적으로는 모든 사람들이 그리고 미술 작품을 받아들이는 어떤 그런 인식이 크게 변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미술시장에서 미술 시장을 움직이는 딜러, 갤러리, 미술관 이런 사람들이 좀 더 정직하게 판매를 하고 거래를 할 수 있는 법적인 수단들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런 위법 행위들이 구매한 사람들에게만 피해를 주는 것이 아니라 작가들에게까지도 큰 피해를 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라도 우리는 반드시 이런 범죄 행위를 엄단을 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This could be a great fake right here. Really great fake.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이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설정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